얘기해봐요, 어디.
<laughs> 죄송합니다, 사모님. 갑자기 이렇게 뵙자고 해서요.
아이, 그러니까 무슨 얘긴지 한번 들어보자고요. 한가희 씨 요즘 바빠가지고 시간도 없을 텐데 웬만한 일로 날 보자고 했겠어요?
전 감독님과 사모님 행복하시길 바래요. 감독님은 제게 은인이시거든요. 근데 사모님께서 감독님에 대해 많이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요.
아이, 그러니까 무슨 오해인지 시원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이, 그럼 되잖아요.
행여라도 제가 두 분 부부 사이에 끼어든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사모님.
아, 안 해요. 안 하니까 여기 나왔잖아요. 아, 아, 그, 그러니까 그, 그 얘기가 대체 뭐예요?
<clears throat> 작가 선생님 애인은 따로 있으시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사모님 오해가 크신 것 같아서요. 감독님께서 작가 선생님 댁에 들르셨다가 우연히 그 사실을 알게 되셨대요. 근데 감독님께서 그 두 사람을 보호해야 할 입장이라고요.
아, 참. 아, 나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 좀, 좀 쉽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는요, 작가 선생님께서 사귀고 있는 남자가 감독님께서도 아는 사람인데 누구라고 밝힐 수 없는 입장일 뿐더러 작가 선생님 역시 그렇다고 하셨어요.
한가희 씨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배 선생님이 직접 얘기했어요?
아니요?
근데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laughs> 방송국 사무실에 있는 감독님 트렁크를 봤어요. 그 가방들을 보면서 사모님 오해가 깊으시구나 생각되었거든요. 감독님 그런 분 아니신다는 안타까움이요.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를 어디서 들었냐고요. 배 선생님이 사귀는 남자가 우리 그이도 아는 남자고 배 선생님도 그 남자도 어? 보호해야 될 그런 입장이다. 아, 그런 얘기 말이에요. 누가 그래요? 우리 그이가 그래요?
네. 아, 언짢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모님. 감독님이요, 냉큼 가방 들고 집을 나가신 거 전 이렇게 추리돼요. 작가 선생님께서 사귀고 있는 남자가 혹시 사모님께도 선뜻 밝힐 수 없는 사람이 아닐까. 그래서 사모님 추궁 피해서 그렇게 냉큼 가방 들고 집을 나간 게 아닐까.
한가희 씨 말이 사실이라면 대체 그게 누구죠?
저야 알 수 없죠. 아무튼 감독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돌겠다. 어? 사람 아주 돌겠다고. 옛말에도 있지 않니? 어? 모르면은 약이고 알면 병이라고. 근데 말이야, 이걸 속 시원히 털어놓을 수도 없고, 어? 하, 두견새야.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어? 아, 참.
이게 말이야 다 너 때문에 그래, 이 자식아.
감독님께서 작가 선생님 댁을 찾아가신 동기가 물론 작품에 대해 할 얘기도 있었지만 저에 대해 작가 선생님께 잘 좀 봐주라고 부탁도 드릴 겸 해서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이쁨을 많이 받나 봐요, 우리 그이한테요.
감독님은요, 어느 배우에 대해서나 사랑이 깊으세요. 특히 어려운 처지에 있는 배우에 대해서는요. 감독님 아니었음 저 굶어 죽었을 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감독님하고 사모님 어긋나면 제가 안타깝고 죄책감도 느끼게 될 것 같고 그래요.
고마워요. 얘기 잘 들었어요.
오늘 이렇게 만나뵌 거 비밀로 지키실 수 있죠?
아니 왜 꼭 비밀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어쩌면 이렇게 간접적으로 얘기가 들어갈 길 바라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또 그렇게 얘기하셨는지도요.
누굴까? 아, 배신자 선생 애인이 누구길래 대체 밝힐 수도 없는 사람이고 아, 보호까지 해줘야 하는 걸까? 혹시 부장님? <laughs> 아유, 설마 그럴 리는 없겠지. 아, 대체 누구길래 그래, 어? 혹시 한가희 그 여자가 나 안심시키고 시선 딴 데로 돌리게 하려고 그이랑 짜고 수작 부린 거 아닐까? 에이, 그럴 리가. 아, 지 입으로 분명히 우리 그이가 은인이라고 했는데. 에휴, 설마. 아니지. 은인이니까 더 그일 보호하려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설마, 아, 설마! 간접적으로 내 귀에 들어가길 바랬는지도 몰라? 어우, 그렇다면 분명히 나하고도 뭔가 연관이 있단 얘기 아니야. 맞아. 분명히, 분명히 뭔가 미스테리가 있어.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가게를 자주 비운다니?
아무래도 그렇게 될 것 같아, 언니. 그러니까 수고스럽지만 좀 나아줘.
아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지 제일 먼저 언니한테 가르쳐줄게. 응?
알았다. 어떻게든 움직여봐야지.
어, 깜짝. 아, 어, 어, 마.
왜 또 왔니? 엄마 가슴 아프게 왜 자꾸 어른거려?
아, 형수님 나갔어요.
뭐, 뭐야?
Yuna disappeared after argued with Nansu. So 이모, she's very upset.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대체? 어?
아, 빨리 가요. 파파 허락 받아요. 빨리. 어?
아니, 아니 뭐야? 손찌검을 해? 잘 나갔다.
너 지금 누구 놀리니?
아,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손찌검이야. 어? 난수 이름 자식 내 가만 안 둘 거야. 여자한테 손 날리는 버릇 그거 평생 못 고쳐. 어? 아니 요새 어떤 등신 같은 여자가 남편한테 매를 맞고 살아? 괴상한 짓 다 하네 난수 녀석.
맞을 짓 해서 맞는 거지 뭐.
뭐라고? 언니 참 치사한 사고방식 갖고 사네. 어? 아니 부부간에 맞을 짓이라는 게 어딨어?
저도 우리 난수 여기
우리 난수 우리 난수 하지 말어. 난수 이젠 윤나 거야. 지 색시 거라고. 근데 왜 언니가 우릴 찾아? 내 말 틀려?
저희 서방 팔뚝도 시퍼렇더라 그냥 물어뜯어서. 어? 저희 서방한테 뼈 안 맞고 보따리 쌌으면 어? 아니 그냥 싸지 왜 물어뜯어놓고 가?
잘 물어뜯었다. 응.
얘가 정말.
하여튼 손찌검하는 남편 버릇은 고쳐야 돼. 어? 어떻게 지 아내 뺨을 때려 야만스럽게. 왜? 뭐 때문에? 이유가 뭔데?
Misunderstanding. Maybe she told him wrong, so he misunderstood.
내가 뭐려?
아니 행여라도 애들이 무슨 실수를 했다면 그걸 갖다가 덮어주고 감싸줘야지. 어? 거짓말을 해서 분란을 일으켜요?
아, 내가 알고 그랬어요? 모르고 그랬지.
윤나 찾아와요.
내가 왜요? 지발로 나갔으니까 지발로 들어오겠죠 뭐.
애들 종종 만날 때마다 내 아줌마 얘기 듣는데 그러지 마세요.
아이고, 이제 밖에까지 다니면서 내 흉 보는 갑이야 새댁은. 아니 내가 지한테 밥을 달래 옷을 달래. 뭐하는 짓이 안에서 밖에서.
이 아줌마 진짜 이상하시네. 응? 아니 완전 추격이 전도됐구만. 어?
마음이사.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언니 도대체 언니는 이 집안에서 뭐요? 누가 주인이야?
아유, 아유 심란하게 소란 떨지 말고 나가 나가.
어?
아니 나가자고. 아줌마, 아줌마 나중에 나하고 좀 조용히 얘기 좀 합시다. 응?
그러세요.
안 봐도 훤하네. 나원 어린 것 하나를 그냥 이 온 식구들이 합세갖고 얼마나 주대도 잡을 거야.
아이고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 앉아.
응? 언니 자식이야. 며느리 나만이라고. 언니 딸이라고 생각을 해봐.
글쎄 알았으니까 그만해 좀.
안녕하세요.
Oh, hi.
Hi, 찰리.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아, 저 우리 새애기 어제 소식 좀 들었어?
아니요, 지금부터 수색하러 다닐 거예요. 찰리랑 같이요.
그래 얼른 좀 찾아봐라. 그래 어디 좀 갈만한 데는 있고?
이건 제 예감인데요. 아무래도 어디 도서관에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이제 얼른 좀 가서 좀 찾아봐. 어?
Yes.
네. 어머, 예, 예, 찰리야 이리 와. 어?
Why?
아, 일로 와, 이리 오지 못해.
아, no.
이 녀석, 뽑아봐라.
아우, 아, 왜 때려?
이리 와.
아, 왜 뻥이라고 있어? 아우, 난수요. 아우, 야만스럽다 해갖고. 어머, 왜 그래요? 아, 어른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 아, 승현, let's go.
어 저기 있으면 꼭 데리고 와. 안 온다 그러면 나한테 연락하고. 응?
네. 음. 아니, 예, 자, 아우, 지레 때 미쳐 내가. 어?
왜?
반지 꼈대 둘이 친구한다고.
뭐 어울린다.
뭐야?
나한테 그러더라. 자기는 너같이 예쁘게 생긴 여자 싫다고. 교만해서 싫다고. 안 생긴 여자가 좋다고. 뼈대 있는 말이야. 잘 새겨라.
아휴, 빨리 보내야지 미국으로.
참, 어떻게 아줌마 얘기를 듣고 색시 따귀를 때리나? 그렇게 분별이 없었어?
아, 순간 저도 아찔했다니까요. 아, 어머니가 두 손으로 이렇게 감싸고 들어오시는데 그냥 가슴이 철렁하는 게 그 순간 그냥 이성이 마비됐었나 봐요.
하여간 앞으로 나한테 다시 또 그런 소식 들리면 그때 내가 가만 안 있어.
알았어요. 명심하겠습니다.
가자고. 아이고, 아이고 하여간 나도 지금 아주 복잡해서 죽을 지경이네 아주. 네.
아, 왜요?
아, 몰라? 찰리한테 얘기 안 들어?
아, 별로요?
기특한 녀석이구만. 퇴근했으면 어쩌려고 이렇게 왔어?
없으면 그냥 가는 거지 뭐. 괜찮아?
뭐가?
고동민 씨가 정말 아무 말도 안 해?
사실 그대로 얘기했지 뭐.
그러니까 뭐라 그래?
긴가 민가.
긴가민가? 우리 사이가 긴가민가 사이인가?
<laughs> 아, 그 참 말이야. 우리 따로 나가 살기로 했어.
아니 왜? 갑자기 왜 그래? 언제?
아버지하고 또 아니 집사람하고 우정 씨하고 좀 틀어졌어. 좀 잘 돼가나 싶더니 하여간 다시 틀어졌다고. 아버지하고 뭐 집사람도 좀 심해지신 것 같고.
찰리 때문이야?
뭐 복합적으로 집사람도 아버지도 아주 극에 달한 느낌이야.
아 그럼 차라리 지금 따로 나가 살지 왜 하필이면 십오 개월 후야?
아니, 집사람은 지금 당장 나가자는 건데 아버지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셔. 지금 당장 나가려면 뭐 호적 파가라고 하시고.
아, 그 이유가 뭔데?
이해가 된다.
그래?
아버지 다우셔. 근데 순애가 뜻밖이네.
나도 당황스러울 뿐이야. 아니, 아휴, 아니야. 집사람이 안 됐어. 아휴, 나도 모르겠어. 그냥 내 기분이 오락가락이야. 어쩔 때는 안 됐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주 답답하고 짜증스럽기도 하고 마음 상하기도 하고. 아니, 무슨 뾰족한 묘수 없을까?
글쎄.
아휴, 정말. 난 그냥 어디 무인도 같은 데로 그냥 확 도망가 버렸으면 좋겠어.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잠깐 바람 좀 쐈다. 서점에도 들렸고.
말씀도 없이 나가셔서 전 또
뭐?
<laughs> 저 몰래 데이트하셨나 했죠.
자길래 깨우기 싫어서 살짝 나갔다 왔다. 넌 무슨 작가 지망생이 그렇게 글 쓰다 잠들길 좋아하니?
<laughs> 꿈속에서 안내 좀 받느라고요.
핑계는? <laughs>
아, 전화 왔었어요. 연출 선생님한테서요.
안부잖아요.
혹시 감시전 아니에요?
<laughs> 알긴 하시네.
괜찮으세요?
뭐가요?
와이프한테 시달림 안 받느냐고요?
안부하면 일찍도 물어보십니다. 쫓겨났죠 뭐.
네?
아, 웃어요? 남 열나 죽겠는데? 하여튼 이게 모두 다 배 선생님 때문이니까 그런 줄만 아십시오. 예? 이만 끊습니다. 아휴.
식사 안 해요?
지금 밥식이나 먹게 생겼어요? 부탁인데 아줌마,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이게 뭐예요? 아줌마 말씀 한마디 잘못하시는 바람에 이게 뭐냐고요 대체.
아, 그러길래 누가 사람 치래요?
아니 뭐, 뭐라고요?
요것들아, 그러게 왜 살살 내 약을 올려? 그러니까 그랬지.
저 아줌마, 엄마 어디 가신다고 그랬어요?
새댁 찾으러 가신다고 하셨다니까요.
어디로요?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도서관으로 가신다고 하신 것 같기도 하고.
말씀을 좀 확실히 해주세요 좀.
아, 또 내가 말 한 번 잘못했다가 사건 터지면은 온팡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요. 몰라요.
아, 엄마! 아이고 참, 가방을 왜 사냐 유치하게.
어머니, 전 그럼.
그래, 얼른 가서 씻어라. 밥부터 먹자. 나도 좀 씻어야겠으니까.
네, 어머니.
야야, 내 얘기. 아, 어, 엄마 있죠? 아, 엄마.
아이.
아, 야, 야, 섹시야 미안하다. I'm sorry. 어? 야, 미안하다 진짜.
아, 말 시키지 마. 자기 때문에 들어온 거 아니야. 어머니 때문에 들어온 거지.
아, 그래 그래. 누구 때문에 들어왔더나 하여튼 들어왔으니까 다행이고. 야, 어디 있었어? 도서관에 있었어? 춥지 않았냐? 아! 아!
말 시키지 말라니까!
아!
까불고 있어.
어, 다리. 어, 다리야.
저녁도 먹었고 이도 닦았고 또 커피도 마셨고 얼추 소화도 됐을 시간이니까 지금부터 시작이야.
예. 예.
일어나.
아, 예?
엎드려 뻗쳐. 너
예?
냉큼 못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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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릎 꿇고 두 손 들어. 둘 다 똑같이 벌 받아야 해. 하나는 색시한테 함부로 손 날렸으니까 벌 받고, 하나는 경망스럽게 보따리 쌌으니까 벌 받고. 그만둘 때까지 꼼짝 말고 그대로 있어.
아, 어, 엄마, 엄마. 아, 예. 아.
아이고, 고소해.
아, 아, 발 아파 죽겠어. 야, 발 안 아프냐? 발 아프지? 아우, 발 부러지는 것 같다. 아우, 졸리고.
아이고, 철딱서니 없는 것들 같으니라고. 아이고. 아이고, 그저 꼭 눈 온다고 좋아서 들판으로 뛰어나간 강아지 새끼들 같구나. 아유.
아휴, 그래 놀아라 젊은 놀아. 묵혀 썩힌다고 안 갈 청춘이냐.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 여보세요?
어디 갔다 왔어?
어, 애들이 나가 논대길래 뭐하고 노나 알아보려고 미행하다 왔다.
할 일도 없네. 아니 그렇게 사람 못 믿어갖고 어떻게 살아?
누가 아니래니? 걱정도 팔자란 말 하나도 틀린 말 아니란 생각했어. 이제 마음 접기로 했어. 마음 접어야 내 기분도 갤 것 같아.
잘 생각했어. 아 당연히 그래야지. 내가 지금 시집에 시자 올 처지는 아니지만 시자 붙은 식구들은 뭐든 베풀어줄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받으려고만 하니까는 갈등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게 바로 갈등의 근본 요인이라고. 응? 아 사랑도 먼저 베풀어야 받는 건데, 응? 근데 베푸는 것 없이 그저 받으려고만 하니까 탈이 난다고. 그러니까 언니가 먼저 며느리한테 베풀어. 응? 딸처럼 생각하란 말이야. 아 그래, 걔 착하잖아. 아 착한데 뭐가 걱정이야? 그래, 그건 그렇고 저, 찰리 없어?
어, 왜, 왜요? 엄마가 왜 절 보자고 해요?
음, 모르겠어. 그러니까 모르겠으니까 전화 한번 해보고 오늘은 뭐 어차피 저물었으니까 내일 가보든지. 일로 들어와봐. 아니 아니 잠깐 있어. 그냥 있어. 자, 이거 이모가 주는 용돈이야. 선물값이니까 양복이라도 한 벌 해입도록 해. 받아.
아, 아, thank you.
찰리, what do you think?
에이.
야야야, 찰리 찰리. 이거 어떠냐 이거? 어? 야야, 넌 키가 크고 늘씬해서 이런 거 입어야 어울려. 빨리 가서 입어봐. 빨리.
응. 나 어때요? 이뻐요? 에?
야야, 그거 아저씨 같다 그거. 그거 벗고 어, 어느 거야? 이거? 야, 이거 한번 입어봐. 어?
오, 너무 멋있다.
아, 멋있어요? 에?
우와, 장가 가도 되겠는데, 그지?
<laughs> 야야, 우리 찰리 장가 한번 할까? 어? 야, 너 장가 가고 싶어?
응. 장가 보내줘, 형.
어, 뭐야 이 자식아! 어이구, 저 미안.
야, 야,
이 자식이 아주 키가 커 꾹꾹밥도 제대로 못 먹이겠어. 아이,
이야, 아니 웬 갑자기 이렇게 신사가 됐어? 어휴.
우와, 삼촌 멋지다.
<laughs> Thank you. 고마워. 어?
나도 thank you.
올라가 봐.
엄마.
왜?
찰리 가나 봐. 미국 가나 봐. 그러니까 오늘은 좀 친절하게 대해줘.
누가 그러대?
할머니가. 할머니 몹시 우울해. 그러니까.
알았어. 됐으니까 나가봐. 가야 가나보다 하지. 본인 싫다면 그만 아니야?
네, 갈게요. 갈게요.
미안하다. 너한테 뭐라고 할 말이 없다. 하지만 엄마한테도 엄마 인생이 있잖니.
I know. Of course I know that Mom must be happy. I shouldn't make Mom unhappy, right? 대신 어, 부탁 있어요. I can live without any memory. I want to come back. Can I drive with my girlfriend just one in this wonderful Korea? I'm best driver.
그, 저, 그 여, 여, 여자친구하고 헤어지기 싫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저기 추억으로 드라이브 한번 해보고 싶대요. 마지막으로요. 다시는 안 올 거니까요. 얘도 운전 잘해요.
어, 예. 그래. 그래, 기분이다. 그래, 알았어.
Oh, thank you.
어, no thank you. 그 대신 저 운전 조심해. 아주 비싼 차야.
그래, 진심으로 감사하고 너희 파파 그 아무한테나 차 내주시는 분 그런 분 절대 아니셔.
Thanks a lot. I always remember for your kindness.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야, 너도 될 수 있는 대로 우리, 우리말 써라. 신토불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걸 왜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자동차가 없어졌어요.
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저, 아이고, 회장님 차가 없어졌어요. 아이고, 이거.
아니,
아, Korea is really beautiful. Go surround the pretty country.
More than America?
Of course. America is just America.
That's right. So Korea is just Korea too.
No. Korea is uh, like uh, anyway, beautiful kindness and charm.